이것은 커피 특유의 쓴맛을 내는 대표적인 성분이다. 무엇일까? 클로로겐산. 이것은 가장 큰 소리와 가장 작은 소리 사이의 차이, 또는 빛의 가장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 사이의 차이를 의미한다. 무엇일까? 다이내믹 레인지. 현재까지 알려진 호수 중 가장 짠 호수는 어디일까? 돈 후안 호수. 기원전 오 세기 세계 최초의 민주주의가 시작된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는 어디인가? 아테네. 다음 중 소리를 전달하지 못하는 매질은 무엇일까? 진공.